안녕하세요. 홍시 스튜디오 구독자 여러분. 네, 홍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laughs> 네, 저는 잘 지냈습니다. 네, 홍시 스튜디오 구독자가 네, 삼백 명이 됐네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감사 인사와 그리고 작은 이벤트, 네, 앞으로 채널의 어떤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제가 지금 홍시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홍시라는 이름을 유튜브에 먼저 검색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뜨는 게 나훈아의 홍시가 뜨고요. 그리고 홍시라는 트로트 가수님도 계시더라고요. 음, 다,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도 홍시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꽤 많이 만들어서 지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의 확실한 캐릭터와 아이덴티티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이름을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도무지 생각이 안 나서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그건 바로, 어, 제 본명을 쓰는 겁니다. 네. 제 이름은요, 강준홍이고요. 어, 나이는 삼십 대 중반에, 어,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영상 제작을 이제 직업으로 하고 있고요. 음, 이제 홍시라는 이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어, 제 채널과 이제 제 이름은 강준홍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활동을 할 건데요. 채널명도, 어, 홍시 스튜디오가 아닌 이제는, 어, 강준홍 프로덕션 이렇게 바꾸려고 해요. 프로덕션이라고 하니까 약간 거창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 그렇게 한 이유는 제가 지금 영상 제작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나누고 있는데, 앞으로는 다양한 이제 컨텐츠를 이렇게 같이 올리고 그 컨텐츠에 대한 피드백과 그 컨텐츠를 제작하는 이야기, 그리고 이제 거기에 쓰이는 효과와 어떤 편집 기술에 대해서 또 강의를 만들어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려고 해요. 제가 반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의욕이 굉장히 넘쳐서 이 채널뿐만 아니라 다양한 채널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제 아내와 함께 여행과 그리고 브이로그를 올리는 채널이 있어요. 신혼부부라는 채널인데요. 어, 이제는 이제 이 채널에 함께 올리면서, 어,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올리면서 거기에 영상에 들어가는 효과와 또 소스, 편집 기술 같은 것도 함께 나누면서 그 부분에 대한 강의 영상도 올리고, 네, 그렇게 함께 이렇게 어울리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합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은 나중에는 뭐 웹드라마나 단편 영화 같은 것도 한번 도전해 보고 싶어요. 뭐 뮤직비디오라든지. 네, 그래서 아주 풍부한 다양한 그런 영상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고 함께 이렇게 공부하고, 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자 삼백 명 너무너무 감사드려서 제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이 영상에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을 추첨을 해서 그분 이메일로 치킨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착순으로 열 분이 모이시면은 그 열 분 중에 한 분을 제가 뽑아서, 어, 치킨 쿠폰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이제는 홍시 스튜디오가 아닌 강준홍 프로덕션으로 새롭게 이렇게 시작하는, 어, 이 채널에, 네, 여러분의 관심 앞으로도 쭉 이어서, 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